여름방학이 시작되면서 자사고, 특목고 입학을 위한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더 나은 환경에서 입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특목고 입시 전문 학원이 있어 화제라고 하는데요. 어떤 곳일까요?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중학생들에게 특목고는 꿈의 학교다. 특목고가 명문대 입학에 가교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 여기 질적으로 우수한 강의는 물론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특목고 입시를 도와주는 학원이 주목받고 있다고 한다. 어떤 학원인지 비즈정보쇼에서 만나보자. 명문대 진학의 지름길, 특목고 입시 준비하기. 우수한 학생들이 모여 경쟁하고 명문대학 진학률이 높기로 소문난 특목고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다. 특수 분야의 전문적인 교육을 진행하는 특목고의 입시는 대입 수시 모집이나 정시 모집에서 전략에 따라 이중 지원이 가능한 대입과는 달리 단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더 중요하고 신중한 전략이 필요한데, 다른 학원과는 차별화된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으로 성적 향상은 물론 입시에서 좋은 결과까지 이끌어내고 있다는 특목고 입시 전문학원이 있어 화제라고 한다. 직접 해당 교육기관을 찾아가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다.
저희 학원은 이천오 년 시월 인천 계양구에 설립한 이래 이천육 년도 특목고 입시부터 이천십칠 학년도 입시까지 많은 합격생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은 초, 중, 고로 이어지는 체계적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학생들 스스로가 자신감을 얻을 수 있도록 양질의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초등부터 중등을 거쳐 고등까지 유기적으로 연계된 교재 시스템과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는데, 특히 이곳에서 자랑하는 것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는 융합사고력 수업으로 심층 면접과 독서 능력을 기를 수 있다고 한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앞두고 있는 인재들에게 필요한 토론, 글쓰기, 그리고 다양한 주제를 융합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수업 교재입니다. 이 수업 교재를 통해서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일방적인 지식 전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생각의 주제를 가지고 자신감 있게 자신의 생각을 남에게 설득시킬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있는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전 과목 교육전공 전문 강사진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은 물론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총 다섯 개 교과로 구성된 시스템으로 특정 과목에 치우치지 않고 심화된 학습을 할 수 있다고 한다.
게다가 학교 생활기록부와 연계된 독서 이력관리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다는데, 적합한 도서들을 학년별 개인별로 선별, 주차별로 추천 도서 목록을 제공하며 매주 한 권씩 독서 기록을 하도록 지도한다.
학생들이 반드시 읽어야 하는 도서를 선정해주고 그 책을 읽고 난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의 생각을 함께 정리한 이후 학교 생활기록부 독서활동 상황에 실을 수 있도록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단순히 책을 읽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책이 진로 진학에 어떻게 연관이 되고 그 책을 읽었을 때 본인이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를 깨우치게 한 이후에 대학 입시, 특목고 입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학생들 개개인의 취약한 부분을 정확히 파악해 일대일 개별 첨삭을 진행하여 맞춤 솔루션을 제시하며 강의식 수업만 진행하지 않고 학생 스스로 공부하는 법을 익힐 수 있는 자기주도 학습 시간을 마련했다고 한다.
자습 시간을 통해서 저의 공부 습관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다는 것에 좋았습니다.
저희 학교뿐만이 아니라 다른 학교 친구들도 같이 수업을 하면서 몰랐던 부분을 서로서로 알려주면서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또한 전문 강사 강연을 개최하고 특목고 진학 선배와의 만남 및 특목고 탐방 등 동기부여 프로그램을 운영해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를 고민하고 꿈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
초등학교 때에는 동기부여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꿈을 찾을 수 있게 해주고요. 중학교 일 학년부터 진로 작성 카드를 직접 작성하여 특목고 입시 내지는 지역사회의 우수한 고등학교를 진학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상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중삼이나 고삼에 이르게 되면 입시만 진행했던 전문 노하우를 바탕으로 아이들과 함께 직접 자기소개서 작성부터 시작해서 심층 면접까지 책임지고 대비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야말로 특목고 입시 준비를 하는 학생들을 위해 필요한 프로그램들이 아닐 수 없는데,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학생들의 내신 성적 향상은 물론 특목고 입시에서 단일 학원으로서는 많은 합격자를 배출했다고 한다.
지금까지 해왔던 프로그램을 보완하고 발전시켜서 더 많은 학생들이 원하는 학교를 진학하여 최종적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체계적인 교육과 실력 있는 강사진, 그리고 다양한 학습관리 시스템이 준비된 특목고 입시 전문학원. 이곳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특목고 입시 준비를 철저히 해서 자신이 원하는 학교에 입학하길 바란다.